참으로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식을 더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이 축복의 말씀은 아멘, 저주의 말씀은 난 아멘 안 했어. 우리가 그런 결정권이 사실은 없는 것입니다. 그 결정권이 없다는 사실은 성경에 명명백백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은 축복도 선포해야 되지만 저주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주받을 것이 저주받지 아니하면은 소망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죠. 아골골짜기는 아간의 범죄로 인하여서 가족과 그 기물, 재, 재산 모든 것까지 다 한꺼번에 모아놓고 그 골짜기에 돌 던져 돌무더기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런데 그 아골 골짜기에서 소망의 문이 열린다고 말씀하셨어요. 죄악을 멸하지 아니한 데서는 소망이 있을 수 없는, 왜? 죄인과 하나님께서는 원수가 되어짐으로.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환호